하이야! 아이슬란드 워크캠프를 할 때 저는 이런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. 두둥. 묘지에 있는 잡초를 뽑고 여기를 주변에 깨끗하게 만들고 뭐 그런 봉사활동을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하도 따분하다 보니까 그 묘비명에 있는 이름들을 보게 되었는데 굉장히 특이한 걸 발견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비슷하게 끝나요. 다 무슨 son 혹은 무슨 daughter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안데르손, 안더슨 혹은 뭐 요한슨, 요한슨 혹은 뭐 리차드손, 리차드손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왜 이러지? 하고 봤더니 아, 아빠나 엄마의 이름에 아들이면 son을 붙이고 딸이면 daughter를 붙인다고 합니다. 아이슬란드라는 나라는 이름을 이렇게 신기하게 짓더라고요. 그래서 이름들이 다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아, 한 나라를 여행하다 보면 어, 이 세상에 이름을 이렇게 엄마 아빠 이름 끝에다가 son이나 daughter만 붙여가지고 짓는 나라도 있구나를 알게 되었죠. 아이슬란드는 참 특이한 나라예요. 인구는 삼십삼만 명밖에 없고 정치를 바꾸고 싶어서 자기네들끼리 해적당, Pirate Party라고 만들어서 결국에 저 해적당이 집권도 하고 어, 자기들이 새로운 정말 그런 깨끗한 정치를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자기네들끼리 정당 만들어서 해적당도 만들고 하여간에 참 특이한 나라입니다. 물가는 엄청 비싸가지고 파스타 한 접시에 막 오, 육만 원씩 하죠. 그렇지만 아이슬란드와 자연 전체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서 정말 탈지구화되어 있는 곳 같은 곳, 지구가 아닌 것 같은 곳, 화성이나 어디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, 실제로 아이슬란드에서 인터스텔라 촬영했다고 하죠. 그렇게 특이한 나라, 재밌는 나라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특별한 거 보고 다닐 때마다 와, 나 그거 처음 들어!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처음 듣는다라는 말을 하려고 너무 first란 말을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처음 듣는다는 건 안 들어봤다는 거죠. 그러니까 I've never heard of it. I've never heard that before. I've never heard that before. 이렇게 하면 아, 나 그거 처음 들어. 아, 한 번도 못 들어봤어. 라는 뜻입니다. 따라해볼까요? I've never heard of that before. I've never heard that before. 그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와, 처음 들어봐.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한 나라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더 너무 재밌어. 이런 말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팔십칠 번을 봐주세요.